국내 바이오업체 이뮨메드가 코로나19 치료제 후보 물질을 개발해 놀라운 성과를 보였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뮨메드 대표는 코로나19 초기에 다른 바이러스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좋은 결과를 보였다며 이 데이터를 가지고 의사들을 찾아다녔고 환자들에게 투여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서 가장 먼저 승인을 받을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바이러스 치료제를 경쟁적으로 개발에 나선 가운데 국내에서 개발한 이 물질에 전 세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렇다 할 만한 성과를 보인 치료제가 등장하지 않았고 많은 후보군들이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초기에 극찬했던 말라리아 치료제인 클로로퀸은 효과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7일 CNN에 따르면 컬럼비아 의대 교수 닐 슐루거는 이날 인터뷰에서 클로로퀸을 복용한 환자가 이를 복용하지 않은 환자보다 더 나아지지도 않았고 더 나빠지지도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미국 식품의약국이 긴급 승인한 렘데시비르가 팬데믹의 해결사로 급부상했습니다. 렘데시비르는 초기 임상시험에서 코로나19 환자의 회복 속도를 개선하는 데 효과를 나타냈지만 아직도 치명률이나 부작용에 대한 의구심은 떨쳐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국내 방역당국도 렘데시비르에 대해서는 신종플루 치료제인 타미플루와 같은 광범위한 역할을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뮨메드의 김윤환 대표도 렘데시비르가 최근 치료제로 가장 강력하게 거론되고 있지만 임상시험에서 메스꺼움과 급성호흡부전 등 부작용이 나타났다며 지난 10일에는 투약그룹 11%가 생명을 잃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반해 이뮨메드에서 개발한 VSF는 임상시험 결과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또한 치사량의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쥐에 감염시킨 뒤 이 약물을 투여한 결과 70%가 생존했다며 앞으로 이 약물에 대한 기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지난 2월 처음으로 코로나19 환자 대상 치료 목적으로 이 약물에 대한 사용 승인을 내주었고 오는 7월에는 이탈리아에 가장 먼저 공급된다고 보도되었습니다. 현재 이뮨메드는 이탈리아 현지 임상시험 수탁기관으로부터 약물 공급 요청을 받아 사용 승인 신청 절차를 밟고 있는데 앞으로 이탈리아 현지의 중증 환자 치료 목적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이뮨메드는 북미 동남아 등 5개국에도 공급 계약을 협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한 국내 연구진이 바이러스 치료제 후보 물질을 개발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현재 해당 후보 물질에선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몸속 물질인 중화항체가 확인돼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난 6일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감염병연구센터 정대균 박사팀과 고려대 약대 송대석 교수팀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재조합 단백질 백신 후보 물질을 개발해 국내 바이오 기업 휴벳바이오에 기술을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에 따르면 이번 후보 물질은 설치류 등 실험 동물에서 중화항체가 확인되었는데 중화항체는 바이러스가 인간 등 생물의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없게 하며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 박사는 이번 연구로 치료제나 백신이 없는 코로나19에 대응하고 바이러스 감염병에 대한 백신 개발 플랫폼 기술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은 단백질 구조공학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백신 및 진단 항원을 제작하여 국내의 다수 기업의 기술 이전을 수행한 바 있으며, 최근 국내에서 유일하게 등록된 메르스 백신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등 우수한 플랫폼 기술을 활용해 연구한 결과 이번 코로나19 백신 후보 물질 개발도 한 달 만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현재 한국의 치료제 개발은 빠른 속도를 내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6일 프랑스의 AFP통신은 한국을 감염병을 극복한 최초의 국가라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상원은 한국의 코로나19 대처에서 교훈을 얻어야 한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아직 종식되지는 않았지만 정부와 온 국민이 힘을 합쳐 사상 최악의 바이러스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진단키트는 전세계 인정을 받으며 1월 수출액 3,400달러에서 4월에는 2억 달러로 폭증했습니다. 지난달에 전세계 103개국에서 약 2,500억 원어치의 한국산 진단키트를 사간 것입니다. 또한 한국산 방호복과 손소독제 등 방역 의료물품의 수출도 점점 커지고 있고, 지난 7일에는 한국산 마스크를 수출해달라는 국가가 70개국이나 된다고 알려졌습니다. 한국은 바이러스를 스스로 이겨냈고 이제는 다른 나라들을 돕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놀라운 기술력으로 전세계 인정을 받은 대한민국은 이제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9일 정부가 최대한 지원할 것이라면서 치료제 개발의 끝을 보라고 주문한 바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기업체를 찾아 치료제와 백신 개발에 성공한다면 이번만의 기술 개발로 그치지 않는 것이고 많은 동반 효과를 낳아서 우리나라 바이오 의학 수준 전체를 크게 높여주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업계를 격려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남보다 먼저 노력해 진단기술로 세계 모범이 됐듯이 우리의 치료제와 백신으로 인류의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한다.
일본에서 대형 사건이 터졌습니다. 주간지 슈칸 분슌이 20일자 발행호에서 구로카와 히로무 도쿄 고검 검사장이 신문 기자들과 상습적으로 도박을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미 법무부의 조사에서 시인했다고 일본 언론은 대서특필했습니다. 야당은 당장 사임하라고 공세이고 자민당 내부에서도 어쩔 수 없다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구로카와 검사장은 범죄와 정치 스캔들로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자민당과 아베의 호위무사입니다. 아베는 자신의 범죄를 임기 말년에 모조리 무죄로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구로카와 검사장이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몇 달 동안 일본을 시끄럽게 하면서 차기 검찰총장으로 만들려고 했던 모든 꼼수가 한방에 무산되었습니다. 일본에서 내기마작은 도박죄에 해당이 됩니다. 게다가 산케이 신문 기자와 아사히 신문 직원들과 상습적으로 했다니 뭐 제목이 줄줄이 걸립니다. 폭로에 의하면 산케이 신문 기자가 택시비를 지불하고 판돈을 걸고 도박을 했으니 공무원 윤리 위반과 도박죄에 딱 걸립니다. 그리고 C19 사태로 산미를 피하라고 국가적으로 권고하는 상황에 숨막히는 공간에 딱 숨어서 옹기종기 도박을 했다고 하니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로카와 검사장이 물러나면 아베에게는 정말 큰일입니다.
지금 아베는 범죄 및 정치 스캔들로 검찰의 조사를 받아야 할 것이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아베가 낸 꼼수가 자민당과 아베의 호위무사 역할을 충실히 하던 구로카와 검사장을 차기 검찰총장으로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지난 1월 아베는 2월 퇴임을 앞두었던 구로카와 검사장의 정년 연장을 갑자기 결정하게 되면서 꼼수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검사장의 정년을 63세에서 65세로 늘려서 일단 정년 퇴임을 막아놓고 8월에 물러나는 검찰총장의 후임으로 밀어붙이려고 한 것입니다. 구로카와 검사장만이 아베의 범죄를 막아주고 검찰 조사 자체를 무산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베의 검찰 장악 꼼수는 일본 국민들의 엄청난 반대 여론을 불러오면서 연예인들의 반대 트윗이 유행처럼 번져가기도 했습니다. 야당들도 이번 정기 국회에 제출된 검찰청법 개정안을 구로카와를 위한 사후 입법이라고 강력하게 반대하면서 결국 무산시키기도 했습니다. 아베는 C19 방역 대책보다 자신이 살기 위해 구로카와 검사장을 반드시 검찰총장으로 만들려고 일보 후퇴하면서 상황을 살피고 있었던 거죠. 구로카와는 관저의 수호신이라는 비난과 아베 정치의 피해자라는 동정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도쿄 대학을 졸업하고 1983년 검사로 임관했고 97년부터는 도쿄지검에 근무하면서 근 20년간 강력범죄와 정치 부패 스캔들을 수사했습니다. 또 검찰 본연 자세 검토회에서 사무국을 맡아서 지식인들과 토론을 하던 엘리트 검사입니다. 그런데 자민당과 아베를 만나면서 인생이 꼬이기 시작했고 결국 말년을 아베의 딸랑이, 호위무사, 수호신이라는 비난을 들었습니다. 멀쩡하게 퇴임하려던 구로카와를 꼬드겨서 일본을 시끄럽게 하면서 온갖 창피를 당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지난 18일 국회에서 검찰총장법 개정안이 입법 보류되면서 사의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틀 만에 슈칸 분슌의 대형 폭로가 터진 것입니다. 사의 표명으로 정년 퇴임을 하게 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감옥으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어제 오후에만 해도 스가 관방장관은 개정안을 철회할 수 없다. 정당하기 때문에 차기 국회에서 입법할 예정이다. 라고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제는 당연히 물 건너간 발표가 되어버렸네요. 그동안 일본에서 검사총장을 역임한 선배 검사들과 검사 출신 변호사들이 공식적으로 항의문을 작성해 아베 내각에 전달할 정도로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결국 지난 1월에 아베 내각에서 구로카와의 정년 연장 결정은 법의 임의로 해석한 탈법 행위이다 라고 지적하는 법학계의 성명도 나왔습니다. 변호사 단체들도 검찰청법 개정안에 대해 집단적으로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검찰의 독립성을 해치는 행위이며 아베는 즉각 그 수작을 멈춰야 하고 입법을 포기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트위터에는 검찰청법 개정에 항의합니다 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을 하면서 900만 명이 넘는 일반인과 연예인들이 동참을 했습니다. 개념 연예인이라는 호응이 따르면서 집단적으로 항의를 하기도 했고 친아베 신문들은 이름 알리려는 딴따라 라고 비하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의 오늘 아침 신문들은 모두 아베 정부의 엄청난 역풍이 불게 되었다 로 일치할 정도로 아베는 이제 큰일 났다는 식입니다. 오늘 아침 구로카와의 도박이 대서특필되면서 일본 네티즌들은 구로카와의 사임은 당연하고 검찰총장의 감독 책임과 연장 결정한 법무대신과 아베 정권의 핵심들에게도 책임이 추궁되어야 한다. 아베 정권이 자랑하는 꼬리 자르기로 넘어가면 안 된다. 도대체 어느 삼류 국가의 이야기인가. 일본은 완전히 몰락했구나. 아베 정부 들어서 섬뜩하고 언짢은 일들이 너무 많다. 아베 수상, 모리 법무상, 아사히, 산케이는 분명한 입장을 표명하고 책임을 져라. 엄청난 사태의 장본인이 도박으로 떠나다니 최고의 드라마네. 이제 아베 정권도 끝이네. 사임하면 안 되지. 퇴직금이 아깝다. 당장 체포해라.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대형 사고를 친 아베는 이제 더 큰 어려움을 자초한 결과가 되었습니다. 구로카와를 검찰총장으로 만들지 못한 것도 문제이지만 검찰청과 도쿄지검과 일선 검사들을 바보로 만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일본 국민들의 여론도 검찰청은 바보인가, 왜 아베의 눈치를 보는가, 왜 제대로 수사를 하지 못하는가 라고 한 것입니다. 이제 아베는 정말 큰일 났습니다. 살아보겠다고 부린 꼼수가 최악의 사태를 불러왔습니다. 그동안의 정치 스캔들만 해도 아베는 검찰의 수탁에 불려가야 하는데 검찰이 도끼를 품게 만들었으니 대형 사고를 제대로 친 거죠. 가뜩이나 도쿄올림픽 연기와 C19 사태로 지지도가 곤두박질한 상황인데 구로카와 꼼수로 완전히 바닥을 치게 생긴 것입니다. 앞으로 일본에서 아베 검찰 출두 소식이 줄줄이 들려올 것입니다.